자, 478번 문제입니다. 자, 중심이 마이너스 1,5고 반지름이 R인 원이 하나 있어요. 자, 이 원 위에 점 P랑 뭐 어딘가 점 Q를 막 잡겠다 인 건데, 자, 점 P를 X축 이동한 점을 점 P', 점 Q를 Y는 X 대칭 이동한 점을 점 Q'이라고 한다는데, 이걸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, 봐봐. 얘들아, 이 원을 그냥 X축 대칭시켜. X축에 대칭 이동을 시키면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5가 되는 원이 되겠지. 반지름 똑같이 R이고, 그죠? 이 원 위에 당연히 P'이 존재하지 않을까? 인 거죠. 그러니까 P는 이 원을 돌아다닐 거, 그럼 P'은 이 원을 돌아다닐 거, 맞죠? 마찬가지로 Q를 지금 Y는 X 대칭을 이동을 시킬 건데, Y는 X 대칭 이동을 시킬 건데, 그럼 이 원을 Y는 X 대칭 이동을 시켜요. Y는 X 대칭 이동을 시키면 얘는 중심의 좌표가 5, 마이너스 1이 될 거고, 그죠? 이 Q가 이 원 위에 있다면 Q'은 이 원 위에 있는 거 아닌가? 인 거지. 됐나요? 그럼 P'은 이 원 위를 돌아다닐 거, Q'은 이 원 위를 돌아다닐 거. P', Q'의 최대값, 최소값. 어떻게 구하죠? 이 원의 중심을 쭉 연장, 연장 해서 P'이 여기, Q'이 여기 있는 게 제일 멀리 떨어진 최대값이고, P'이 여기, Q'이 여기 있는 게 이 길이가 가장 가까운 최소값에 해당하겠죠. 어떻게 또 길이는 구하냐면 이 중심에서 중심까지의 거리를 구해서 거기다 반지름이랑 반지름 더한 게 최대값, 반지름이랑 반지름을 한번 뺀 게 최소값이 될 거예요. 자, 요 두 중심 사이의 거리가 루트 36 더하기 16인가요? 루트 52에서 2루트 13. 거기다가 반지름 반지름, 그러니까 최대값은 2루트 13에 반지름 두 번 더한 거, 어차피 반지름이 R로 동일하죠. 최소값은 2루트 13에 반지름을 두 번 뺀 겁니다. 그리고 구하라는 건 최대값 최소값 둘의 합이니까 어차피 반지름과 상관없이 4루트 13이 정답일 수밖에 없는 구조죠. 478번의 정답은 네, 4번이 정답 되겠습니다.